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새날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한 주간도 살아가면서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어렵고 힘든 상황도 헤쳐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출애굽기 3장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상황이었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셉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 내려가 살게 됩니다. 요셉이 총리였기 때문에 대접을 받고 살았는데요. 그 후에 왕조가 바뀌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왕조에 의해서 핍박을 받게 되는데요. 그 세월이 무려 430년입니다. 그 오랜 세월 끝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 모세를 세우셔서 그 백성을 구원하게 된다는 거 잘 아시죠? 그것이 바로 출애굽 사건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그와 같은 위대한 역사를 앞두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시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탈출시키기 위해서 행하시는 이 모든 일들의 전제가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뒷짐을 지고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지난 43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하나님은 그들이 애굽에서 당하는 모든 고통을 분명히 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지만 우리의 자녀들이 뭔가 어려움에 처한 것을 보았을 때 어찌 우리가 뒷짐을 지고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결국은 부모로서 손을 내밀어 그들을 어려움에서 건져내 주는 것이 부모의 심정일진데 하나님도 마찬가지였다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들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호소했던 구원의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직접 보시고 하나님께서 직접 들으셨을 때 하나님은 기꺼이 행동하셨고요. 이를 위해서 모세를 보내시고 모세를 통해서 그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 주셨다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시대에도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이 정말 험한 세상입니다. 우리가 새벽기도의 주제를 붙잡고 있는 것처럼 험한 세상, 예수님처럼 기도하며 삽시다 라고 우리가 정했는데요. 이와 같은 시대를 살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고통을 지금도 지켜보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더욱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번 주간 다시금 특새가 시작되었습니다. 특새 네 번째 주간 우리가 더욱더 힘써서 주님께 부르짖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이 들으실 때 우리 가운데에도 반드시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